또 당사자가 구치소 내지 교도소에 수감되어 있는 경우, 어? 그렇다면 또 접견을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재판할 때 또 미리 서면을 보내드리고 그 서면 내용이 맞는지 신문사항이 맞는지 사실관계를 화-, 확인하고 필요한 증거를 수집하고 제출하기 위해서는 당연히 구속되어 있는 의뢰인분하고 상담을 해야 되기 때문에 접견을 왔다 갔다, 또 저희가 이동시간, 또 지방에 있는 분 같은 경우 화상 접견도 하고 제가 직접적으로 지방에 내려가고 접견을 해야 되기 때문에 구속되어 있으면 당연히 업무 비용이 더 늘어날 수 있겠죠. 또 경찰 내지 또 검찰 조사 과정에서는 또 피의자 신문 조사를 몇 번 할 것인지, 한 번 할 것인지 두 번 할 것인지, 대질 조사까지 하고 보완 수사를 하고 어떤 이런 것 때문에 경찰 수사나 검찰 수사 횟수가 많아지면 비용은 일반적인 아까 최저 말씀드린 비용보다는 어떤 입회당 좀 더 비용이 올라갈 수 있는 것이죠. 또한 또 재판 준비를 얼마나 또 많이 해야 될 것인지, 재판을 두 번 만에 끝낼 것인지, 아니면 증인신문, 피고인신문, 그리고 뭐 사실조회 신청, 뭐 그 밖에 또 필요한 어떤 공판 준비 절차, 증인신문 과정, 뭐 이런 변론 절차가 많이 필요해서 재판을 뭐 네 번, 다섯 번, 많게는 열 번까지 재판이 쭉 이어지는 과정이 있다면 아무래도 업무량이 더 많아지기 때문에 기본적인 업무 비용보다는 훨씬 더 높아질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변호사의 연차도 중요하겠죠. 저처럼 뭐 십사 년, 십삼 년 차 변호사가 되는 그런 십 년 차 이상의 어떤 숙련도를 가진 사람인지, 굉장히 열심히 하고 사건을 굉장히 열심히 준비를 하지만 어, 오 년 차 미만의 어떤, 어떤 숙련도가 조금 좀 부족한 변호사라면 비용을 조금 더 낮게 책정할 수도 있는 것이겠죠. 해당 변호사의 어떤 경험과 숙련도에 따라서는 변호사 비용이 좀 달라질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을 정말 제대로 어, 해주는 사람도 중요한데 적절한 비용을 청구하는 것이 또, 어, 변호사의 어떤 기본적인 덕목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물론 돈을 받고 업무 처리를 하는 것은 맞지만 적절한 업무 수행을 토대로 적절한 비용을 청구하는 것도 당연한, 어, 변호사의 도리라고 생각을 합니다.